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하지 마요, 그런 거! 아, 울리잖아요! 아, 죄송해요!
요요 온카가 더 세게 싸는 나쁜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다이아다! 아, 여긴 안 갈래. 메아리 조각 어? 메아리 조각? 이거 캐면 되나? 아, 깜짝이야!
뭐지?
소리님 도전 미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뭐야 이건?
자다가 일어났어요. 알람음 지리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으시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 상자 있어요. 여기 상자 있어요. 상자 있어요. 있어요. 상자. 여기 있다. 있다. 근데 이거 깨면은 오케이. 이거를 눌러. 착착착 눌러. 됐어요. 되나요? 위에도. 오케이. 여기. 여기. 아, 깜짝이야! 하지 마요! 그런 거!
뭐였지? 뭐였지? 뭐였지?
이러면 어떻게 깨? 어? 어? 예? 올리잖아요. 아, 올리잖아요. 다행이다. 근처에 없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제가 안 그랬어요.
팬이에요.
하지 마세요. 안티팬이에요.
Hello.
죄송해요, 진짜로.
요요 온카가 더 세게 싸는 나쁜 말은 no no네요.
나 어디로 왔죠, 여러분? 아, 잠깐만. 언제가 이거 집에 그냥 뛸까? Oh no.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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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올라가, 올라가. 안녕, 사요나라.
重なりを強く塗ったよ。私まだめけない。